안녕하세요. 캡틴 부동산입니다. 다산 신도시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요, 매매를 처음 하시는 신혼부부 또는 생애 최초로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오시는 지역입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아파트를 처음 구입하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매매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전체적인 계약 프로세스와 그 비용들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한번 먼저 보실게요. 먼저 매매 진행 절차입니다. 어떠한 절차로 매매 과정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실게요. 먼저 여러분의 예산이 잡혀야 되겠죠. 예산과 이사 시기 등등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그 계획에 맞는 집들을 이제 손품을 팔아서 봅니다. 예산에 맞춰 또는 이사 시기에 맞춰서 그 예산에 맞는 지역들을 살펴보시게 되는 거겠죠. 지역 정보 그리고 시세는 어느 정도 되는지 인터넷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역이 좁혀졌다라고 하시면 발품을 파셔야 되겠죠. 자, 저처럼 캡틴 부동산을 통해서 전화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직접 방문도 가능하시고요. 부동산을 방문하셔서 미리 예약을 한 다음에 매물을 보십니다. 보통 요즘에는 예약을 하지 않으면 매물을 보는 게 쉽지 않으세요. 공실이 아닌 경우에는 집주인분들과 시간 약속을 미리 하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매물을 보고 싶다 또는 뭐 매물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미리 부동산에 예약을 해서 잡아놓는 게, 약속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매 계약 과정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때 또 주택담보대출이나 대출 상담사 님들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매매 계약에 대해서는 또 절차를 세분화해서 한번 볼게요. 먼저 가계약 단계, 본계약, 중도금 또는 잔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가계약 때는 주요한 내용을 주로 문자를 통해서 주고받게 됩니다. 그리고 본계약 때에는 서류로 이제 얼굴을 맞대고 앉아서 계약서 작성하시는 시간을 갖게 되고요. 중도금은 때에 따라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괄호로 넣어놨고요. 잔금 절차로 진행이 됩니다. 매매 때는 중도금을 요구하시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아, 필요할 수도 있겠구나 정도로 생각을 미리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아까 그 계약 단계 중에서 첫 번째 단계입니다. 가계약 단계예요. 요 가계약 단계는 말에는 임시라는 뜻의 가를 쓰기는 했지만요. 사실상 계약의 필수 요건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면 사실상의 계약 성립 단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말은 가계약이지만은요, 사실상 본계약이 서류는 쓰지 않았다 하더라도 계약이 이루어졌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약의 필수 요건에 관한 합의라고 했는데 필수 요건들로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먼저 어떠한 물건을 얼마에 어떻게 사기로 했는지가 정해져야 되는데요. 어떠한 물건? 매매 목적물에 대한 소재지와 동호수 등이 구체화돼야 되겠죠. 특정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얼마에 거래를 하시는지 총 매매 대금도 나와야 되고 요 대금을 어떤 식으로 지급을 할지 언제 지급할지도 계획이 또 이렇게 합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계약금은 얼마 언제, 중도금은 얼마 언제, 잔금은 또 얼마 언제, 이런 식으로 날짜와 금액에 대한 합의까지도 이루어졌다라고 하시면은 계약의 필수 요건에 관한 합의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계약 단계에서 꼭 필요한 특약사항, 그리고 또 해약금이나 위약금 정보 등도 포함해서 문자로 정보를 드리게 됩니다. 요거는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가계약 문자를 샘플로 가져온 내용인데요. 이러한 내용들이 들어간다. 이러한 내용들을 계약을 하시겠다라고 하면 합의가 이루어진 후에 매도인과 매수인 양측에 전달을 해서 기록으로 남기게 됩니다. 자, 먼저 물건 정보 말씀드렸다시피 소재지, 동, 호수 등을 특정해서 구체적으로 명기를 해줘야 되고요. 계약 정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인 금액, 계약금은 얼마, 중도금은 얼마, 잔금은 얼마, 그리고 언제 지급을 할 것인지 등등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특약 정보, 요 물건에 해당하는 특약을 가계약 단계에서부터 넣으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주택담보대출을 갖고 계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잔금과 동시에 다 상환하고 말소한다라는 특약은 거의 필수로 들어갑니다. 이러한 특약들, 그리고 어떤 시설물은 매매대금에 포함이 되고 어떤 거는 제외된다 등등 서로 합의하신 내용들이 있으면 특약사항에 기록을 해놓는 게 좋겠죠. 자, 추가로 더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약금과 손해배상의 기준. 요 가계약이라는 말이 조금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계약, 사실상 계약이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요 가계약금으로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넣었고 계약금, 매매대금의 10%인 그 계약금이 만약에 5천만 원이다라고 할 경우 요 계약을 깨게 될 경우 1,000만 원만 배액배상하면 되느냐, 또는 계약금 전체인 5천만 원에 대해서 배액배상이 이루어져야 하느냐, 요런 게 조금 애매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 가계약 문구에다가 해당 내용을 좀 정확하게 기재해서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보면은 서면계약서를 작성하기 전까지 일방이 위약하게 될 경우, 계약을 깨게 될 경우에 이렇게 적어드립니다. 보통 오늘 입금하신 입금액 보통 1,000만 원 정도를 매도인은 배액배상하고 매수인은 포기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얼마를 가지고 해약을 할 수 있는지까지도 좀 더 특정해서 넣어드리는 편입니다. 이러한 내용들로 들어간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계약 지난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그 사이에 시간을 서로 맞추신 다음에 계약서를 작성하시게 됩니다. 본계약 단계인데요. 서면 계약서를 작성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러한 계약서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조금 이따가 좀 크게 보여드릴 거예요. 소재지 그리고 금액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서면상 적게 되고요. 여기는 일반적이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아예 적혀서 구독문자로 특약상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죠. 완벽한 물건을 권리의 하자 없이 완벽하게 넘겨드린다. 언제까지 넘겨드린다. 제한물건 같은 거는 다 소멸한다. 등등. 그리고 위약금과 해약금 기준, 손해배상액의 기준, 이런 것들 다 여기에 서로 협의된 내용과 상관없이 어느 계약에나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은 이렇게 부동문자로 프린트해서 적어드리게 되고요. 두 분 사이에 이루어진 특별한 계약사항, 특별한 약정 같은 것은 여기 특약에다가 기록을 하게 됩니다. 아까 가계약 때 가계약 문구로 보여드렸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근저당 얼마가 있는데 언제까지 상환 말소한다. 그리고 만약에 공동명의다라고 할 경우에 어느 분한테 입금할지 지정을 해서 넣어드릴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다 특약사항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때 또 여기 인적사항들 들어가고요. 매도인, 매수인 양 당사자. 그리고 요 계약 때는 준비해 주실 것들이 있습니다. 신분증 도장, 그리고 계약금 10%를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 이체 한도가 가끔 걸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체 한도도 꼭 상향해서 계약금 이체하실 때 문제가 없도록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 가계약 때는 보통 한 1,000만 원, 많으면 2천만 원 선에서 주로 서로 먼저 드리고 가계약을 진행하게 되는데, 계약 이렇게 서면 계약서를 작성할 때의 계약금은 보통은 통상적으로 매매 대금의 10%를 지불하시게 됩니다. 아까 넣었던 가계약금 포함해서요. 포함해서 10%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요 매도인이 진정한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인가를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등기 권리증과 신분증, 그리고 각종 공부사항, 공부서류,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이 권한이 있는 실제 소유자인지, 그리고 이 집의 권리상에 대출금은 얼마이고 가압류나 압류 또는 가압류, 가등기 이런 것들 잡혀 있는 것은 없는지 등등 권리의 하자까지도 살펴보시게 됩니다. 물론 이런 거는 부동산에서 여러분의 중개사께서 확인을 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매매 조건에 대한 세세한 합의도 요때 좀 더 조율해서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매계약서 아까 그 중간에 특약 부분을 제외한 위쪽 아래쪽 좀 더 확대해서 보시면은요. 위에 보면은 소재지 어디에 있는 부동산이고 토지에 대해서는 지목, 면적, 대지권 종류, 비율 이런 것들을 적게 되고, 건축물에 대해서는 또 구조, 용도, 면적 이런 것들을 적게 됩니다. 어떤 물건인지 특정하는 거죠. 그리고 계약 내용에 대해서 줄줄줄 밑으로 적게 되는데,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거 매매 대금이죠. 매매 대금은 얼마, 계약금은 얼마, 그리고 중도금과 잔금은 각각 얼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급하는 날짜까지도 아까 가계약 단계에서 계약의 주요한 사항들이 합의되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내용들 계약서상에 다시 한번 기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다가는 각 당사자들이 여기다가 또 인적사항을 쓰면서 서명 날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신 거고요. 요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나면 이제 뭐 대출을 준비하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계약서를 첨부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매매 계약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경 쓰셔야 되는 것들은 매수인 입장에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거 없어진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저희 다산신도시 같은 경우도 비규제 지역이긴 합니다만 이러한 비규제 지역에서도 6억 이상의 매매가 6억 이상 이렇게 매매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어떤 돈으로 그 물건을 사는지 그 출처를 밝혀주셔야 되세요. 그게 바로 자금조달 계획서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여러분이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거의 바로 써서 부동산에 주시는 게 좋은데요. 부동산에서는 계약이 있은 다음에 30일 이내에 실거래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가계약 날로부터 카운팅을 합니다. 가계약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저희가 실거래 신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때 여러분께서 작성해 주시는 요 자금 조달 계획서 내용을 함께 입력해서 실거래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써주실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즉석에서 써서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보셔야 되는 게 위아래는 그냥 보시면 쓸 수 있는데 여기 가장 중요한 게 여기죠. 자금 조달 계획 1번 내용 좀 키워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자금은 얼마 또는 차입금은 얼마, 어떤 돈으로 이것을 사느냐를 밝혀주시는 거예요. 내 돈 중에서는 세목보 각각 항목별로 금융기관의 예금은 얼마고 현금은 얼마 있었고 누구한테 증여받거나 상속받은 건 또 얼마고 이런 자기 자금을 써주시는 거고, 차입금은 내 돈이 아닌 빌린 돈은 또 얼마고 이런 것들을 써주시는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흔하게 많이 쓰시는 내용들은 바로 여기 두 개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전세 보증금을 빼서 그 돈으로 매매를 한다. 그리고 나머지 부족한 거는 주택담보대출로 채워서 한다. 이런 케이스가 가장 일반적인데, 전세 보증금을 뺐다 또는 기존의 집을 팔고 왔다 라고 하는 그 돈, 그건 여기 부동산 처분 대금 쪽에다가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거 은행에서 주담대 받으시는 것들은 여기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주택담보대출. 근데 아직 주택담보대출 실행이 된 게 아니라서 정확한 금액은 아직 모르는데요 라고 하실 때 상관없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계획서기 때문에 3억 받을 계획이었는데 뭐 2억 8천만 받게 되었다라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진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계획을 써주시는 거라서 뒷자리까지 꼭 정확하게 일치해야 된다라는 부담은 별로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처분대금, 주택담보대출 이런 데다가 적절하게 배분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공동명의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자금조달 계획서도 각각 두 장이 들어와야 됩니다.